마음이 너무 예민해서 아픈 사람들에게. 이 세상에는 마음이 섬세해서 쉽게 지치고 생각이 많아 스스로를 괴롭게 만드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누군가는 그런 이들을 보고 유난스럽다 말하고 또 누군가는 그 민감함이 약점이라 말합니다. 그러나 부처님의 가르침은 다릅니다. 예민함은 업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큰 자비의 뿌리일 수 있습니다. 깊이 느끼는 자만이 남의 고통도 깊이 헤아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민한 사람은 말 한마디에 오래 머뭅니다. 아무렇지 않게 던진 타인의 말이 가슴에 돌처럼 박혀 잠들기 전까지도 그 말을 곱씹습니다. 내가 뭘 잘못했을까? 왜 나한테 그런 말을 했을까? 생각이 꼬리를 물고 이어집니다. 하루의 대부분이 그 생각에 휘감겨 지나가 버리고 맙니다. 말뿐이 아닙니다. 표정 하나, 눈빛 하나에도 마음이 쪼그라들고 어떤 날은 지나가는 바람결에도 가슴이 서늘해집니다. 예민한 이의 하루는 늘 긴장 위에 놓여 있습니다. 이런 마음의 결은 타고나는 것도 있지만 살아오며 쌓인 업식이 만들어낸 결과이기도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모든 감정의 반응은 업식에서 비롯된다고 하셨습니다. 업식이란 내가 반복해온 생각과 감정의 반응이 쌓여 굳어진 성향입니다. 누군가의 무심한 말에도 마음이 크게 흔들린다면 그건 내 안에 남아있는 과거의 흔들림, 아직 치유되지 않은 감정의 찌꺼기가 있기 때문입니다. 예민한 사람은 그래서 누구보다 자기 마음을 다스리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세상은 친절하지 않습니다. 모두가 내 마음을 이해해 주기를 바랄 수 없습니다. 세상이 바뀌길 바라기보다 먼저 나의 반응을 알아차리고 바꾸어야 합니다. 그래야 진정한 자유가 시작됩니다. 예민함을 버리려 하지 않아도 됩니다. 다만 예민함에 끌려다니지 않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부처님께서는 모든 법은 마음에서 비롯된다고 하셨습니다. 말도 관계도 상처도 결국은 내 마음이 어떻게 받아들이느냐에 따라 고통이 되기도 하고 지혜가 되기도 합니다. 생각이 많은 것도 나쁜 것이 아닙니다. 문제는 그 생각에 내가 잡혀 사는 것입니다. 생각을 멈추려 하지 말고 그 생각을 바라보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생각하고 있는 나를 알아차릴 수 있다면 그 순간부터 마음은 나를 괴롭히는 것이 아니라 나를 지키는 도구가 됩니다. 이 시리즈는 예민한 사람들, 생각이 많은 사람들, 타인의 말에 쉽게 상처받고 오랫동안 고통을 품고 사는 사람들을 위한 이야기입니다.
부처님의 말씀을 바탕으로 우리가 어떻게 이 감정을 지혜롭게 다루고 더 이상 상처받지 않으면서 살아갈 수 있는지를 차근차근 나누어 가고자 합니다. 예민한 사람은 더 많은 걸 보고 더 깊이 듣습니다. 그만큼 더 쉽게 아픕니다. 그래서 마음이 조용히 쉴 곳을 필요로 합니다. 이 5편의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을 잠시 쉬게 해주는 바람이 되었으면 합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의 마음이 예민해서 아프다면 괜찮습니다. 그 아픔은 당신이 잘 살아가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이제 그 아픔이 스스로를 괴롭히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를 지키는 자리가 될 수 있도록 함께 마음을 밝혀보겠습니다. 예민함을 탓하지 마세요. 그것은 당신 안에 있는 연민의 씨앗입니다. 그 씨앗이 지혜의 꽃을 피울 수 있도록 이제부터 우리 마음의 길을 함께 걸어가겠습니다. 1편. 타인의 말에 흔들리지 않는 연습. 살다 보면 마음에 오래 남는 말이 있습니다. 어떤 말은 칭찬이었지만 어색했고, 어떤 말은 무심코 던진 말이었지만 깊은 상처로 남기도 했습니다. 예민한 사람은 유독 말에 민감합니다. 말의 표정, 말의 순서, 말의 뉘앙스까지 오래 곱씹으며 마음속에서 되새김질을 합니다. 결국 그 말 속에서 길을 잃고 자신을 잃기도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한마디 말도 하지 않았다고. 이는 무설법이라는 가르침으로 말은 본래 고정된 실체가 없으며 말에 집착하면 본질을 놓치게 된다는 깊은 뜻을 담고 있습니다. 누군가의 말에 내가 휘둘리고 있다면 그 말의 본질이 아니라 내 안의 해석이 나를 흔들고 있다는 사실을 알아차려야 합니다. 사람들은 말로 상처를 줍니다. 하지만 그 상처는 상대의 말보다 그 말을 받아들인 내 마음의 작용에서 비롯됩니다. 예민한 사람은 늘 남의 말에 귀를 기울이지만 정작 자기 마음의 말에는 귀를 닫습니다. 남이 한 말은 중요하게 여기면서 자신이 자기에게 건네는 내면의 말은 가볍게 흘려보냅니다. 그래서 우리는 무설법의 지혜처럼 말의 본질을 분별하고 그 말에 머물지 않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상대가 어떤 말을 하든 그것은 그 사람의 관점과 업식의 산물일 뿐입니다. 모든 말은 조건 따라 생겨난 인연의 소리입니다. 본래 말은 텅 빈 것입니다. 그 빈 소리를 내가 채워넣기 시작하면 감정이 복잡해지고 마음이 흔들립니다. 말에 흔들리지 않으려면 먼저 말과 거리를 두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들은 말을 바로 마음에 넣지 않고 한번 걸러내는 것입니다. 이 말이 나를 위한 말인가, 지금 이 말은 어떤 마음에서 나왔는가를 먼저 살펴야 합니다.
그리고 그 말에 대답하기보다는 내 마음을 먼저 다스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민한 사람은 타인의 한마디를 몇 날 며칠 곱씹습니다. 그 과정에서 마음은 점점 지치고 결국 자존감마저 흔들립니다. 그럴 때 필요한 것은 말보다 마음을 보는 연습입니다. 말은 바람처럼 스쳐 지나가지만 마음은 그 바람에 따라 흔들리지 않도록 중심을 잡아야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남의 말에 귀 기울이되 거기에 얽매이지 마라. 이 말은 듣는 것과 휘둘리는 것은 다르다는 뜻입니다. 듣되 머물지 않는 것, 이해하되 동요하지 않는 것, 그것이 수행입니다. 예민함을 벗어나기 위해선 먼저 내 안의 중심을 세워야 합니다. 말은 업의 씨앗이 되고 말에 흔들리는 마음은 업식의 반복을 낳습니다. 그러므로 말 앞에서 침묵하는 연습, 침묵 속에서 중심을 세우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남의 말이 폭풍처럼 밀려올 때 고요히 숨을 고르고 내면을 돌아보는 힘이 있어야 합니다. 예민한 사람은 말에 상처받는 것이 아니라 말의 파도 속에서 자신을 잃기 때문에 지치는 것입니다. 오늘부터는 말이 아닌 마음에 집중하는 연습을 시작해야 합니다. 말이 아닌 마음을 보는 사람은 쉽게 흔들리지 않습니다. 말이 아니라 나의 중심이 삶을 이끌어갑니다. 그래서 수행자는 말이 아닌 마음을 바라보고 말보다 깊은 고요 속에서 길을 찾습니다. 그것이 흔들리지 않는 사람의 첫걸음입니다. 2편. 혼자 있는 시간이 나를 회복시킵니다. 예민한 사람일수록 혼자 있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사람들과 어울린 뒤 유독 피곤함을 크게 느낀다면 그것은 감각이 세밀하게 반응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말 한마디, 표정 하나, 공기의 분위기까지 온몸으로 받아들이며 긴장했기 때문에 집에 돌아와도 쉬는 것 같지 않고 마음은 계속 그 자리에 머물러 있는 상태가 됩니다. 어느 날 한 수행자가 부처님께 여쭈었습니다. 세상과 어울리면 번뇌가 많아지고 사람을 만나면 마음이 요동칩니다. 저는 자주 혼자 있고 싶습니다. 그것이 바른 길입니까? 부처님께서는 고요히 답하셨습니다. 세상 속에 있으되 세상에 물들지 않는 것, 그 마음을 지키는 것이 곧 수행입니다. 그러나 너의 근기가 아직 요동친다면 고요한 곳에서 마음을 다스리는 것이 바른 길입니다. 예민한 사람에게 혼자 있는 시간은 단순한 고립이 아니라 회복입니다. 이 시간은 다시 세상과 마주하기 위해 나를 정비하는 침묵의 공간입니다. 소리도 줄고 자극도 줄어든 그 공간에서 마음은 점차 제 본래의 진동을 회복합니다.
남에게 맞추기 바빴던 자세도 조금씩 바로잡히고 흐트러졌던 감정도 다시 맑아집니다. 혼자 있는다고 해서 외로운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사람들 속에서 자신을 잃고 있는 시간이 더 깊은 외로움일 수 있습니다. 누군가에게 끊임없이 맞추며 살아가는 일은 예민한 이들에게는 내면의 무게로 다가옵니다. 그런 삶은 오래 지속될 수 없습니다. 반드시 중간에 지치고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예민함은 감정의 민감함이자 에너지의 섬세함입니다. 이 에너지를 잘 다스릴 수 있어야 삶이 조용하고 평화롭게 흘러갑니다. 혼자 있는 시간은 그 섬세한 에너지를 정리하고 흩어진 마음을 다시 모으는 시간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때때로 숲으로 들어가 머무르라 하셨습니다. 아무도 없는 조용한 곳에서 묵언하며 자신을 관찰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 수행은 지금 우리 삶에도 그대로 적용됩니다. 현대인은 혼자 있기를 두려워합니다. 외로움이 찾아올까봐, 뒤처질까봐, 어색해 보일까봐 사람들과 억지로 어울리기도 합니다. 그러나 수행자의 길은 외로움을 이겨내는 것이 아니라 외로움이라는 감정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데서 시작됩니다. 외로움을 두려워하지 않으면 혼자 있는 시간이 고요한 휴식으로 다가옵니다. 혼자 있는 동안 우리는 스스로를 위로할 수 있습니다. 그동안 들었던 말들을 정리하고 상처받은 마음을 다독이며 무엇보다 나답게 숨 쉴 수 있습니다. 이 시간이 있어야 다음날 다시 세상과 마주할 수 있습니다. 회복 없는 관계는 곧 무너짐으로 이어집니다. 세상과 어울리는 삶을 원한다면 그만큼 나를 회복시킬 시간도 지혜롭게 확보해야 합니다. 예민한 사람은 혼자 있는 시간이 많을수록 단단해집니다. 말에 덜 흔들리고 감정에 덜 휘둘리며 중심이 선 사람으로 성장합니다. 혼자 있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남을 이해하는 폭도 깊어집니다. 고요함을 경험한 사람만이 소란한 세상 속에서도 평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도 인도 전역을 걸으며 수많은 제자들을 만나셨지만 새벽이면 어김없이 홀로 나무 아래 앉아 수행하셨습니다. 그분의 고요는 타인의 소리에서 오지 않았고 그분의 평화는 세상의 환호에서 비롯되지 않았습니다. 그분의 침묵은 혼자 있는 시간 속에서 다져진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오늘 하루 한 조각의 고요라도 스스로에게 허락해야 합니다.
그 고요한 시간 속에서 흐트러진 마음을 바라보고 쌓인 감정을 내려놓으며 다시금 나답게 살아갈 힘을 얻어야 합니다. 혼자 있는 시간은 결코 낭비가 아닙니다. 그것은 나를 바로 세우는 수행의 시간입니다. 이 고요함이 나를 회복시키고 이 회복이 나를 지켜줍니다. 3편. 예민함은 업식에서 비롯됩니다. 한 청년이 있었습니다. 그는 늘 작은 말에도 마음이 쉽게 흔들리고 남의 눈빛 한 번에도 불안해했습니다. 어느 날 직장 상사가 회의 중에 무심코 던진 한마디가 그의 마음속 깊은 곳을 건드렸습니다. 이번 프로젝트 좀 더 신경 써야겠네요. 상사의 말에는 특별한 감정이 담겨 있지 않았지만 청년은 그 말을 자신에 대한 비난으로 받아들였습니다. 그날 이후 그는 자신을 끝없이 책망했고 잠을 제대로 이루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예민함은 단지 그 한마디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어릴 적 가족에게 받은 꾸중과 실패했을 때 자신을 질책했던 수많은 기억들이 마음속 깊이 쌓여 있었습니다. 그 기억들은 마치 무거운 짐처럼 그의 현재를 짓눌렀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러한 마음의 상태를 업식이라 하셨습니다. 이는 과거의 행동과 감정이 남긴 흔적이 무의식에 쌓여 반복적으로 작용하는 것을 뜻합니다. 청년의 마음속에는 자신을 미워하고 의심하는 업식이 깊게 새겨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작은 자극에도 크게 반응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어느 날 그는 스님을 찾아가 도움을 청했습니다. 스님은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대 마음속에 켜진 불을 보라. 그 불은 지금 이 순간 타오르는 것이 아니라 오래전부터 쌓인 나무더미에 붙은 불꽃일 뿐이다. 스님은 청년에게 업식 알아차림을 제안했습니다. 매 순간 자신의 감정이 올라올 때마다 지금 나는 왜 이렇게 예민한가? 스스로 질문하며 그 감정을 관찰하도록 이끌었습니다. 청년은 처음에는 힘들었지만 점차 자신의 내면을 객관적으로 볼 수 있게 되었고 불필요한 자기 비판과 고통이 줄어들기 시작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업을 짓는 자는 스스로 불을 지피는 것과 같다고 하셨습니다. 이 불을 끄는 길은 바로 알아차림과 멈춤, 그리고 자기 자신에 대한 자비입니다. 청년은 매일 자신의 마음을 살피고 힘들 때마다 자비의 말을 건넸습니다. 내가 힘들구나, 괜찮아. 그렇게 청년은 예민함을 업으로부터 비롯된 마음의 습관으로 이해하며 서서히 그 불꽃을 줄여나갔습니다. 마음속 불꽃이 약해질수록 그의 삶은 점차 평온해졌고 작은 말에도 흔들리지 않는 중심을 찾게 되었습니다.
예민함은 결코 고칠 수 없는 타고난 성격이 아닙니다. 그 속에는 우리가 알아차리고 다스려야 할 무거운 업식이 숨겨져 있습니다. 그 업식을 깨뜨리는 것이 진정한 수행이며 자유와 평화를 찾는 첫걸음입니다. 4편. 예민한 사람은 거리 두는 삶이 지혜입니다. 예민한 사람은 타인의 말과 행동에 깊이 반응하며 마음이 쉽게 소진됩니다. 그렇기에 마음의 거리두기를 배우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부처님께서는 모든 법은 인연에 의해 생기고 인연에 의해 사라진다고 하셨습니다. 인연의 흐름 속에서 마음을 붙잡지 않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거리두기는 타인을 멀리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가까이 있어도 내 마음의 중심을 지키는 수행입니다. 관계에서 오는 감정의 휘몰아침을 객관적으로 바라보고 그로부터 자유로워지는 길입니다. 마음이 흔들릴 때 한 걸음 물러서서 이것은 내 마음이 반응하는 일이다라고 알아차리는 순간 감정은 더 이상 나를 지배하지 못합니다. 한 스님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스님은 늘 주변 사람들의 말과 행동에 마음이 쉽게 상하곤 했습니다. 어느 날 수행 중 스님께서 깨달은 것은 내 마음과 타인은 다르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스님은 상대의 말이나 태도를 내 마음으로 받아들이는 대신 마치 구름이 지나가듯 흘려보내는 연습을 시작했습니다. 그 결과 마음은 훨씬 평온해졌고 관계의 어려움 속에서도 중심을 잃지 않게 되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마음이 분별하지 않으면 괴로움이 없다고 하셨습니다. 거리를 둔다는 것은 곧 분별하는 지혜이며 필요할 때는 인연을 맺고 때로는 인연을 놓는 원만한 거리입니다. 이 거리는 불필요한 갈등과 마음의 상처를 줄이는 바탕이 됩니다. 예민한 사람이 거리 두기를 하지 않으면 작은 말에도 크게 흔들리고 감정의 파도가 계속 밀려옵니다. 마음이 지치면 삶의 활력도 줄어들고 건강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그러므로 감정의 거리를 두는 것은 자기 자신을 보호하는 수행입니다. 우리는 타인을 바꾸려 하기보다 내 마음을 바꾸는 것이 훨씬 현명함을 깨달아야 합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내면의 평화를 얻는 데서 시작됩니다. 관계에서 오는 스트레스를 줄이고 예민한 마음을 안정시키는 거리두기는 그 첫걸음입니다. 오늘 이 법문을 통해 여러분도 마음에 적절한 거리를 두는 지혜를 익혀 흔들림 없는 평화로운 삶을 향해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5편 조용한 평화를 유지하는 사람은 이렇게 살아갑니다. 예민한 마음은 세상의 소음과 파도 속에서 더 크게 출렁입니다. 이 마음을 다스리는 최상의 길은 조용한 평화를 지키는 삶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불이법, 즉 이분법을 넘어선 깨달음을 통해 모든 집착과 분별에서 벗어나라고 하셨습니다. 세상을 둘로 나누지 않고 좋고 나쁨, 옳고 그름의 경계 없이 바라볼 때 비로소 참된 평화가 찾아옵니다. 우리 삶에는 다양한 감정과 상황이 나타납니다. 기쁨과 슬픔, 사랑과 미움, 성공과 실패가 서로 교차합니다. 예민한 사람은 이 감정들 사이에서 길을 잃기 쉽습니다. 그렇기에 순간순간 중심을 잡는 마음 공부가 필요합니다. 마음속 깊은 고요함을 찾아내는 연습, 그것이 평화를 유지하는 길입니다. 어느 스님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스님은 어릴 적부터 매우 예민한 성격이었습니다. 작은 말에도 크게 흔들리고 타인의 감정에 쉽게 휘둘렸습니다. 수행을 시작하고도 쉽게 마음이 무너졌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스님은 부처님의 말씀을 다시 깊이 새겼습니다. 모든 법은 둘이 아니며 마음의 분별을 멈추면 괴로움도 멈춘다. 그 깨달음 이후로 스님은 감정을 대하는 태도를 바꾸었습니다. 좋고 싫음, 옳고 그름의 생각에 머무르지 않고 그저 있는 그대로를 관찰하고 받아들였습니다. 그러자 마음은 이전보다 훨씬 가벼워지고 평화로워졌습니다. 바깥 상황이 변하지 않아도 내 마음이 흔들리지 않는 법을 배웠기 때문입니다. 조용한 평화를 유지한다는 것은 결코 세상과 단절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모든 상황 속에서 중심을 잃지 않고 어떤 감정도 지나가게 두는 것입니다. 화가 나도 슬퍼도 그저 흘러가도록 두는 것, 그것이 곧 수행입니다. 이 길은 쉽지 않습니다. 매 순간 마음을 돌아보고 부드럽게 다독이며 중심을 잡아야 합니다. 꾸준한 수행과 연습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그 길 위에 놓인 평화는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귀한 보배입니다. 오늘 이 법문이 여러분의 마음에 조용한 평화를 심고 예민함을 지혜로 바꾸는 길잡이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흔들림 없는 중심에서 삶을 살아가시는 모든 분께 부처님의 자비가 함께하시길 빕니다.